이게 뭐야, 이게 뭐야. 약을 양쪽에 다 흘렸어. 손. 두 개 다 줄 거야. 한 개 줄 거야. 한 개 줄 거야. 손 만져도 가만히 있는 강아지. 막 만져도 <laughs> 가만히 있는 강아지. <laughs> 아유, 예뻐. 누가 약을 먹였어, 아침부터. 응? 누가 그랬죠? 아이, 진짜. 빗자. 거기 들어가면 탐모야? 탐모한 거야, 탐모? 코코야, 목욕을 했으면 털을 빗어야지. 털이 다 달라붙어 있잖아. 일로 와. 얼른. 일로 와. <laughs> 아! 너무 빨라서 엄마가 못 따라가겠어. 조금만 빗을게. 털 조금만 빗자. 머리만 빗자. 얼굴만. 음, 조금만. 꼬리만 빗을까? 빗자고. 빗자니까. 안 빗어? 안 빗을 거야? 털 안 빗을 거야? 코코 털 안 빗어? 아유, 씨. 알았어, 안 빗을게. 안 빗을게. 안 빗을게.